일단 신의 눈이 있는 거부터가 존나 마법이잖아. 그냥 신의 눈이 솔직하게 말해서. 근데 이거 나 존나 신기한 게 린이 마술 보고 신기해하는 게 난 너무 신기해 그게. 왜냐면은 생각해보면은 신의 눈을 사용하는 거 자체가 마법 아니에요? 마술보다 위에 튀어 있는 게 마법이잖아. 막 내 손에서 번개 이러면 번개 쫙 나가고, 어? 바람 이러면 바람 샥 나오고, 어? <laughs> 마술 보고 신기해하는 게 난 더 신기한 것 같은데. 어? 마술사들이 마법처럼 보이기 위해서 마술을 하는 거 아니야? 가슴에서 칼도 꺼내는데. 그래. 어? 아니 여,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. 마술 중에서 신기한 마술이 뭐예요? 공중부양하는 거잖아요. 야, 얘 공중부양하잖아. 야, 이거는 왜 안 신기해? 이거 그냥 보자마자 박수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제자리에서 그냥 갑자기 촥, 어? 그냥 공중부양하는 놈이 있는데? 어? 자, 종려 마술 보여드리겠습니다. 미경불체. 갑자기 이런 지형 지물이 생김. 야, 이걸 어떤 마술사가 할 수 있는데 카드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것보다 그냥 마술입니다. 미경불체. 이게 씨 갑자기 땅에서 이런 게 솟아올라온다니까? 우리가 보면은 막 분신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촥 하면 이렇게 뭐, 어? 분신 나와가지고, 어? 야, 이게 다 마술 아니에요 사실? 마술입니다. 야, 불새 날아오르는 마법. 어? 씨. 나이다는 독심술까지 함. 아, 그러게? 야, 모든 마술사들이 꿈꾸는 거 아닙니까? 독심술하는 거? 나이다 그냥 이렇게 한번 눈 쓱 하면 이 사람이 생각하는 거 다 알잖아. 어? 독심술까지 쓰는구나 생각해보니까. 알베도는 연금술함. 그래, 이게 좀 신기해하는 게 마술 가지고 신기해할 수가 있나? 그 물에서 그런 거 탈출하는 게 솔직히 신의 눈이 있으면은 누구나 가능한 거 아님이라고 생각해버릴 수도 있으니까. 막 꽃도 만들고 공중부양도 하고, 어? 이런 세계관에서 잘 모르겠네. 신기할까? 내가 만약에 이 세계관 사람이면은. 진단장은 유적가디언 한 방에 그냥 보내버릴 수도 있는데. <laughs> 아니, 이 공중부양만 봐도 웃기 그냥 존나 신기할 것 같아요. 뭐야 저거. 어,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유리라고 합시다. 유리. 내가 딱 유리라는 캐릭터로 여기 이 세계관에 떨어졌어. 딱 떨어졌는데 갑자기 옆에서 어? 그, 어? 분노의 바람 이러면서 얘 옆에서 이러고 지나가는 거 보니까 어? 이럴 거 아니야 이러고. 저, 저 뭐야 이러면서. 저 왜 날아다녀 막 이러고. 어? 얼마나 신기하겠어 우리가 볼 때. 어?